안녕하세요. 사주 보는 부르마예요. BTS 진, 그의 사주에는 산소통이 들어있습니다. 믿기 어렵죠? 하지만 이건 진짜예요. 진은 갑인일주, 겨울숲의 큰 나무 같은 사람입니다. 사주에서 갑목은 곧고 우직한 기둥이에요. 그 나무는 한겨울 찬물인 임수에서 자랍니다. 차갑고 거친 환경 속에서 스스로 살아남는 나무. 그래서 그는 남들에게 생기를 주는 사람입니다. 숨이 차오를 때 진은 옆에서 산소가 되어줍니다. 사주적으로 그는 생기를 나누는 사람이에요. 게다가 인목은 한국을 상징하는 글자이기도 하죠. 그래서일까요? 진은 한국 팬들에게 특히 사랑받습니다. 또 하나, 해월에 갑목은 동안이 많습니다. 진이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어려 보이는 이유죠. 사람들에게 힘을 주지만 마음은 조심스럽게 내미는 사람. 진은 먼저 다가가지 않지만 다가오면 따뜻하게 품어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맑은 사주에도 그림자가 있어요. 진의 사주에는 망신살이 깔려 있습니다. 잘생긴 외모 뒤에 숨겨진 예술로 풀어낸 운명의 반전. 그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진에게 좋은 기운을 전해줍니다.